어, 제구 장 대상포진 후 통증에 대해서 이제 치료하는 겁니다. 대상포진 후 통증이 있는데요. 대상포진에 대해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봐야 될 건 뭐냐면, 대상포진 후 통증이란 그 정의는 소수포성 발진이 발생한 지 일 개월 이후에도 통증이 이제 잔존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. 어, 우리 책에서 이제 얘기했듯이 이제 대상포진 환자 같은 경우는 보통 일반적으로 약만 주고 이제 처방을 하고 보통 보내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음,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대상포진 환자가 왔으면 첫째, 어, 눈으로 확인합니다. 소수포 발진 확인하고 혈액 검사를 합니다. 그래서 혈액 검사도 내고, 또 하나는 그 해당되는 부위에 피부에 대상포진 드레싱도 합니다. 그리고 너무 이제 환자가 아파하면 그걸로 인해서 거기에 대한 nerve block 주사라든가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이제 수액 치료도, 이제 대상포진에 관한 수액 치료도 이제 같이 이제 병행하면 이제 좋겠습니다. 그러면 상당한 수익이 또 발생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다 어, 통증이 다 나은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대상포진에 대한 예방 백신을 하게 됩니다. 어, 대상포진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가슴 부위에 많이 오는데, 가슴 부위나 이런 흉부 쪽에 오는 경우는 우리 아까 좀 전에 앞 챕터에서 봤듯이 이제 늑간신경, 음, 치료하는 방법과 같이 이제 네 군데 포인트를 이제 주로 치료하게 되고요. 그 외에 따로 이제 뭐 발이라든가 이제 안면이라든가, 어, 이제 그거는 이제 좀 치료가 좀 다르긴 하겠지만 치료 방법은 대동소이합니다. 드레싱 반드시 해주, 해줘야 된다. 혈액 검사 해야 된다. 그 약을 처방한다. 그리고 수액 치료도 같이 함께 당도를 하면 꽤 괜찮은, 음, 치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책에 보면 이제 대상포진 혈액검사 코드가 있고요. 그거대로 하시면 되고요. 피부과 처치로서 이제 반드시 수분 드레싱인데 Burow solution으로 해야만 그 대상포진 드레싱이 인정된다는 거 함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